왜 이렇게 더 끔찍해졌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죠? 이스라엘에서. 그럴 수밖에 없죠. 당신이 왔었던 2009년, 2004년도, 94년도, 15년 전에 그때 왔을 때보다도 15년이 지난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의 숫자가 얼마나 많이 늘어난지 아십니까? 얼마나 많이 늘어났길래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이 1948년에 건국을 했습니다. 1900년 동안 외국에서 디아스포라 생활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시 만들었죠. 이때 이스라엘 건국됐다라는 기쁨으로 감사 예배를 드리려고 전국에 있는 예수 믿는 유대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자 그때 모였던 사람이 20명도 안 됐답니다. 근데 그로부터 약 30년이 지난 뒤에는 그 20명도 안 됐던 사람이 300명 정도로 늘어났고요. 제가 갔던 2009년도 6월달 30년이 지난 뒤입니다. 300명이었던 그 사람들의 숫자가 30년 뒤에는 약 14,000명에서 2만 명까지 늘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나라에서 2만 명까지 예수 믿는 사람 숫자가 2만 명밖에 안 된다 그러면 이건 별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큰 교회들은 1만 명, 2만 명 되는 그런 성도들이 있죠. 그러나 적어도 이스라엘 땅에서 예수 믿는 유대인들의 숫자가 이렇게 늘어났다라는 것은 그들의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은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것보다 더 큰 기적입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예수라는 사람의 이름을 들어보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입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여러분들이 맨날 들고 다니는 이 신약 성경 껍데기조차 구경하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그전에는 예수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이야기를 하면은 전혀 관심을 갖지 않고 시끄럽다라고 마음의 문과 귀를 틀어막았던 그들이 이제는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그래 한번 예수가 누군지 얘기 좀 해봐. 성경책 줘봐. 집에 가서 읽어보게. 이들의 마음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어느 정도냐면 이 사람들이 너무나 최근 들어서 이스라엘에서 예수 믿는 유대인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목사님조차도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것이죠. 어저께까지만 해도 교회 앞에 와가지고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향해서 돌멩이를 던지고 화염병을 던지며 우리 마을에서 이 예수쟁이들 모두 나가라고 소리치고 데모를 선동했던 그 정통 유대인이 다음날 아침에 이 교회 담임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답니다. 목사님이 핸드폰 번호를 보니까 그 정통 유대인이에요. 아, 이 사람이 또 전화해서 뭐라고 나한테 험한 소리를 하려고 그럴까? 두려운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더니 그 사람이 전화기 속에서 한다는 이야기가 네가 믿고 있는 예수가 이렇게 생겼니? 네가 믿는 예수가 이런 이야기를 했니? 이 사람이 전화기 속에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설교하셨던 얘기를 줄줄줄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신약 성경 읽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그 많은 이야기들을 자세하게 알고 있니? 네가 믿는 예수가 어젯밤 우리 집에 오셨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정통 유대인 복장을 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통곡의 벽에 가서 기도책을 들고 머리를 앞뒤로 흔들면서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시간 동안 기도를 하고 있는데 옆에서 어떤 사람이 자기를 쳐다보면서 기도를 하지 않고 쳐다보고 있더래요. 아니, 이 사람은 여기까지 와서 기도를 하지 않고 왜 나만 쳐다보는 거야? 계속 신경 쓰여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봤더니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통곡의 벽에다가 손을 대고는 이 남자를 쳐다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시더라는 얘기죠. 저는 금년 10월 1일 날 이스라엘 갔다가 11월 2일 날 다시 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한 달 동안 이스라엘에서 영화를 찍었어요. 아까도 저를 소개할 때 제3성전 영화를 찍으러 갔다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저는 이번에 두 편의 영화를 한꺼번에 찍고 왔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무슨 감독이 무슨 영화를 개판으로 대충 만들려고 한꺼번에 두 편의 영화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는 너무나 급작스러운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만 찍을 수도 없고 이것만 찍을 수도 없고 제3성전 이후에 제가 또 찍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요, 제가 만났던 그 많은 유대인들 중에서 그 많은 예수 믿는 메시아닉 주들 중에서 당신은 어쩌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당신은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위험 속에서 예수 믿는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면 어떤 봉변을 당하게 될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 속에서 굳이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겁니까? 놀라운 것은요, 2009년도, 2010년도, 2011년도 지금까지 이 3년 동안 최근 들어서 이스라엘 전국에 걸쳐서 예수를 직접 만나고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예수님의 손길을 직접 느낀 유대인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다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당신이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습니까? 어떻게 당신을 찾아오게 되었습니까? 어떤 집에 갔더니요, 그 집은 온 가족이 모두 예수님 만났어요. 6살짜리, 7살짜리 인터뷰를 따왔습니다. 간증을 들었습니다. 화장실에서 책을 보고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하고 손잡고 화장실 밖으로 나와갖고 온 가족이 다 봤다는데 이걸 어떻게 집단적으로 착각할 수가 있을까요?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예수님의 나타나심의 그 현장, 이것을 저는 이번에 카메라에 담고 왔다는 거죠. 그들의 이야기를 전부 다 카메라에 담고, 아직 제목은 정하지 않았지만 제목을 testimony라고 하지 않을까, 증언, 목격담 이런 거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직접 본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전국에서 마치 비온 뒤에 스스로 곰팡이가 여기저기 피어나듯이 또는 버섯이 자라나듯이 도저히 예수를 믿을 수 없을 것 같은 이 환경 속에서 예수를 직접 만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회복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언제 다시 오실 겁니까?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나면은 인자가 가까이 온 줄 알라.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이라고 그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예수에 대해서 영적으로 마음의 문을 꽉 닫고 있던 이들이 이제는 예수를 받아들이게 되고 예수를 직접 만나는 이런 일들이 생기고 있는 것이 바로 무화과나무 가지가 연하여진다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생활하는 신앙 공동체, 예배당, 교회 이런 모임들이 바로 잎사귀를 이야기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스라엘은 전국에 걸쳐서 약 200여 개의 Messianic Jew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의 공동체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2009년도에 갔을 때 14,000명에서 2만 명 정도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금년 가서 다시 또 얘기 들어보니까 2만 5천 명으로 그 사이에 늘어났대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저한테 하는 이야기가 지금 이스라엘은 회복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해줬습니다. 주님 오실 때가 다 되었다라는 거죠. 그들의 이야기를 그날 밤에 저는 듣고 숙소에서 고민을 합니다. 아, 하나님, 이 다큐멘터리는 저는 맨 처음에 단순하게 그냥 이 Messianic Jew들의 핍박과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성탄 특집으로 방송으로 내려고 했는데 아무리 편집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방송국 윗사람들이 절대로 이 다큐멘터리를 그대로 내보내게 허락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야, 아무리 성탄 특집이라고 하지만은 시청자들하고 이스라엘 화복하고 무슨 상관이 있니? 시청자들하고 주님 다시 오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니? 이거 다 잘라버려. 하나님, 이렇게 해가지고는 도저히 이야기를 다룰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Messianic Jew들한테 물어봤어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누군가가 취재하러 온 적이 없습니까? 다큐멘터리로 찍어간 적이 없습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미국 사람은요? 없었습니다. 유럽 사람은요? 없었습니다. 일본 사람은요? 없었습니다. 만약에 우리들의 이야기를 지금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영적인 상황을 모두 다큐멘터리를 찍어서 당신의 생각대로 90분짜리로 만들려고 한다면 이것은 아마도 전 세계에서 최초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도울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협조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이야기는 한국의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면 모두가 알아야 할 기도 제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텔레비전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영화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영화를 만들게 하시려고 지난 25년 동안 방송국에서 시청률이 안 나오면 하루아침에 프로그램이 없어지는 데가 바로 방송국이지 않습니까? 프로그램이 하나 없어지게 되면 수백 명의 관련자들이 동시에 직업을 잃게 되는 아주 냉정한 시청률 경쟁 세계가 바로 방송국입니다. 그곳에서 25년 동안 잘리지 않고 오랫동안 일하게 하면서 안 해본 프로그램이 없을 정도로 코미디서부터 다큐멘터리서부터 퀴즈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드라마, 시트콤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훈련을 하셨던 그것이 바로 이 영화를 만들게 하시려고 그랬던 것이구나. 하나님, 내가 이번에 영화를 찍으러 이스라엘 가게 되면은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을 정확하게 31번째 가는 겁니다. 회복이라는 영화를 31번째 이스라엘로 찾아가서 촬영한 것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목사님도 아니고 선교사님도 아니고 신학자도 아닌데 한 일개 평신도가 방송국에서 일을 하고 있는 방송 작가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서너 번씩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오죽하면 윗사람들이 언젠간 불러다가 너 솔직히 얘기해봐. 이스라엘에서 바람났지? 이렇게 오해를 할 정도로. 아, 하나님, 이스라엘을 그동안 30번 왔다 갔다 할 때 물론 아름다운 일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어떨 때는 목숨의 위협과 생명의 위협을 느껴야 할 때도 있고 너무나 힘들어서 주저앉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때 제가 이스라엘 다니면서 왜 나를 보내셨나 이스라엘을 이유를 알 수 없었어요. 아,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을 그동안 30번씩이나 왔다 갔다 하게 하셨구나. 하나님, 이 영화를 잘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8월 달에 이스라엘로 영화를 찍으러 가는데요. 누군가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영화가 잘 완성이 되면은 그동안 이스라엘에 대해서 몰랐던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영화를 보게 되면 전 세계 많은 이 관객들이 이스라엘을 새롭게 알게 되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대하시고 축복하실 일이다. 그러나 반대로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너한테 이 영화를 못 만들게 할 것이다. 다른 사람을 공략하는 것이 아니라 감독인 너를 집중 공격하게 될 것이다. 영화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너를 힘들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고 분노하게 하는 일이 생길 것이다. 그럴 때마다 너는 기도로 싸워서 이겨야 되고 기도로 준비해라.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아주 굉장히 건방지게 대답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 영화를 준비하려고 지난 25년 동안 방송국에서 하나님이 저를 훈련시키셨습니다. 이 영화를 만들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지난 17년, 15년 동안 이스라엘을 30번씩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떤 일이 생긴다고 해서 쉽게 포기할 것 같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어요. 그런데 8월 27일 날 이스라엘로 가기 위해서 비행기 티켓을 10장을 끊어놓고 스태프들과 함께 가려고 끊어놓고 마지막 일주일 전에 최종 마지막 점검 회의를 하려고 스태프들을 모이게 했는데 한참 회의하다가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버지가 쓰러지셨대요. 그리고는 다음날 아침 9시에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화를 찍으러 갈 수 있을까?
영안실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야, 사탄이 이렇게까지 나를 못 가게 막는구나. 내가 이런 상황에서 사탄의 말을 거부하고 그래도 영화를 찍겠다고 이스라엘로 갔다가는 이스라엘에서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것보다 더 큰 시련이 오겠구나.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으로 이 영화를 모두 포기하자. 안 찍으려고 그랬어요. 스태프들을 모두 병원에 불러다가 미안하지만 그동안 없었던 걸로 하고 각자 알아서 살 길을 찾아가서 흩어지자. 그런데 다음날 다시 스태프들이 찾아와서 감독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어쨌든 이것을 포기하지 말고 우리 연기에서 감독님의 마음을 추스리고 이스라엘로 갑시다. 그래서 8월 27일 날 가려고 했던 거를 9월 중순으로 연기를 했어요. 3주 뒤에 이스라엘 갔는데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 공항에 도착이 됐는데 1시간 동안 공항에서 컨베이어 벨트에 가방이 실려 나오는 데서 기다리고 있는데 1시간 동안 기다려도 가방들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저희들이 들고 왔던 개인용 가방은 다 나왔지만 카메라와 조명과 녹음기와 편집기가 들어있는 촬영 장비가 든 15개 가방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같은 비행기 타고 왔던 다른 승객들은 이미 다 빠져나가서 공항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밖에 없어요. 제가 마음이 급해서 뛰어가서 물어봤습니다. 왜 우리 가방은 하나도 안 나오는 겁니까? 공항 관계자가 하더라고요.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들이 들고 온 15개 가방 모두가 폭탄으로 의심돼서 압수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당신네들의 가방을 모두 우리가 임의로 가방을 열어서 폭탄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다 확인한 다음에 돌려주겠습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그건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일단 숙소에 돌아가 있으면은 검사 모두 끝나는 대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12시간 동안 비행기 안에서 담배를 피지 못해서 답답해했던 우리 스태프들, 교회 안 다니는 스태프들이 7명이었어요. 이 스태프들이 밖에 나가서 공항 밖에서 담배를 피면서 자기들끼리 감독인 저를 이제 욕하기 시작하는데 무슨 감독이 졌다구냐. 이스라엘에 촬영하러 왔는데 섭외는 아무것도 안 돼 있다 그러지, 장비는 모두 압수를 당했다 그러지. 이 스태프들이 그때부터 저를 이제 원망하기 시작하고 불신하기 시작하는데 잠시 후에 저희를 태우고 갈 이 봉고차가 저희 앞에 도착이 됐어요. 그 봉고차에 올라타서 저는 운전석 바로 뒷자리에 앉아서, 그리고 나머지 스태프들은 제 뒤에 앉아서 공항에서부터 예루살렘에 있는 숙소를 향해서 약 1시간 정도 달려가는데, 그때부터 저는 운전석 뒤에 앉아서 머리를 제 가랑이 속에다가 파묻고 울기 시작합니다. 하느님, 어쩌다가 이렇게 됐습니까? 무슨 상황이 이런 상황이 다 있습니까? 이스라엘로 제가 다른 영화를 찍으러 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 일을 하겠다고 하나님의 영화를 찍겠다고 이스라엘로 왔는데 와보니까